청장년 선교회에서 주관한 가족 나들이 딸기가 좋아가 지난 1월 27일 진행되었습니다. 총 32가정 104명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기쁨과 즐거움은 물론 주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기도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2024년 사순절 특별새벽 예배 40가지의 기쁨 이야기가 2월 14일 수요일부터 3월 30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1부는 오전 5시에 대예배실과 유튜브 라이브로, 2부는 오전 6시에 3층 좋은나무홀에서 현장 예배로 진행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금요 부흥회는 자유롭게 드리시기 바랍니다. 출석 카드는 2월 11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아침 식사 헌금 및 선교 헌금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이성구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유년 초등 겨울 캠프 주안에서 기뻐해가 1차는 오늘 한사랑교회에서, 2차는 2월 13일 화요일에 진행됩니다. 더욱 자세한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영통 전도사, 안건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교회 동계수련회 주안에서 기뻐하라가 2월 18일 주일 한사랑교회에서 있습니다. 주님의 기쁨으로 하나 되는 청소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왕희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여성교회에서 설맞이 우리 음식을 판매합니다. 오늘 1, 2, 3부 예배 후 1층 로비에서 현장 판매로만 진행되며 자세한 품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부활절 칸타타 연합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을 좋아하고 함께하기 원하시는 성도님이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신청하실 성도께서는 교회 사무실 또는 강석기 권사, 윤영호 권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꾸며질 성단 장식팀에서 함께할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예배의 자리를 더욱 빛나게 할 감각적인 아이디어와 섬세한 디자인 및 제작 기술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관심 있는 성도께서는 18일 주일까지 1층 교회 사무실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김혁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날 가정예배문이 1층 로비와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성도께서는 가져가셔서 일가 친척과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부흥회는 설 연휴로 자유롭게 드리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주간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사랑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